바닷가에 사는 여러분들 게 아시죠? 거의 이 아버지 개가 이제 막 걸음마를 배우는 아들 개에게 이제 걸음마를 이제 가르치기 위해 해변가에 서 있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아들에게 말합니다. 아들아, 아빠가 너 앞에서 걸어갈 것이다. 너는 아빠를 보고 잘 그대로 걸어오면 된다. 그리고는 이제 아빠 개는 아주 천천히 그러나 정확하게 이제 옆으로 이렇게 걸어갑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느 정도 걷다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아들아, 아빠에게로 오렴. 그 아들은 아빠가 보여준 대로 옆으로 걸어갑니다. 근데 아빠는 그 모습을 보고 한가득 걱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왜 내 아들이 저렇게 이상하게 걸음을 걸을까? 그래서 걷는 아들에게, 아들아, 그렇게 걸으면 안 돼. 다시 한번 아빠가 어떻게 걷는가를 잘 봐야 해. 그리고는 또 옆으로 이렇게 걷습니다. 아들은 이어서 또 아빠를 따라 옆으로 걷습니다. 그것을 보고 아빠가 드디어 화를 냅니다. 너는 어떻게 아빠가 하는 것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하고 그렇게 걸어? 그리고 화를 내니까 아들도 짜증을 내면서 아빠도 옆으로 걸었어요 하고 화를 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요, 누군가에게 본을 보인다라는 것 참 어렵다라는 것, 그리고 내 주변에 정말 진정한 스승 될 만한 또는 롤 모델 할 만한 사람이 있는가를 살펴볼 것을 가르쳐주는 내용이죠. 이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세 번째로 예루살렘을 방문하여 예루살렘의 안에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분들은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강압적으로 율법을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그저 구약의 율법 조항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비와 사랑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라고 가르치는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게바, 즉 사도 베드로와 함께 식사할 기회가 있었을 때 그가 보여준 형식적인 모습에 대하여 자기가 이렇게 화를 냈다라고 고백하는데, 갈라디아서 2장 12절에는요, 야곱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출애굽기 34장 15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과 어떤 교제도 어떤 약속도 또 어떤 모임에도 참석하지 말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의 원주민들과 함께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날을 바라보시고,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방인들의 초대에 응하여 그들의 행하는 모든 어떤 의식에 또는 행사에 축제에 참석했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제물, 즉 이방인들이 주는 음식을 먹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것을 염려하여 이방인과의 교제를 엄격하게 금지했습니다. 이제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하나의 큰 율법처럼 내려오고, 그래서 이방인들과의 접촉을 극히 꺼려했던 것이 예수님 당시 또는 베드로가 이스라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로 있을 때까지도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하지만은 예수님은요, 복음을 전하며 활동하실 때에 이방인들 가리지 않고 늘 그들과 함께 음식도 먹고 교제도 하고 복음을 전하기도 하셨죠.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님이 하시는 모습을 보고 자기도 그렇게 따라서 이방인 집에 초대를 받아가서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데, 야고보, 즉 야고보서 저자인, 즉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보낸 예루살렘 교회에서 온 사람들이 베드로가 지금 현재 머물고 있는 이 안디옥에 도착했다라는 말을 듣고 베드로가 급히 그 식사 자리하는 데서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처럼 이방인들과 교제를 나눈 거는 좋았는데 왜 예루살렘에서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안디옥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는 급히 그 자리를 떠나야만 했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베드로가 사람을 두려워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혹시 자기는 전혀 꺼리낌 없어서 참석을 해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혹시 유대인들이 와서 보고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네 라고 율법을 어겼네 라고 판단할 것을 두려워하고, 아니면은 이방인들이 만든 음식 속에 혹시 불결한 음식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지금 먹고 있는 베드로를 보면서 아, 율법을 어기고 있네 라고 평가하는 그 유대인들의 평가가 두려워서 그 자리를 떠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만 떠나면 문제가 아닌데 베드로와 이방인과 또 유대 사람들과 함께 식사한 유대인들이 같이 떠났다라는 것. 무엇보다도 지금 안디옥 교회에서 성경 교사로 섬기고 있던 그 바나바까지도 베드로의 행동을 보고 따라했다라는 것. 바나바는 지금 바울과 자신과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성경 교사로 지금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 자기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나바가 베드로를 따라서 그 자리를 떠났다라는 것이 바울에게는 굉장히 충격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베드로보다는 훨씬 어리지만은 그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당신이 유대인으로서 복음의 진리를 제대로 따라 올바로 행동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나를 본받으면서 살라고 가르칠 수 있느냐라고 책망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위에 굳게 서지 못하고, 즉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못하면서 어떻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나 아니면은 또 시험 든 사람에게 또는 교회를 잠깐 쉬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시 신앙생활을 하라고 권면할 수 있겠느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와 반대되는 믿음의 조상이 있으니 바로 오늘 본문인 세례 요한이라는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은 요단강가에 머물면서 이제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이제 세례를 줍니다. 그리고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먼저 회개를 촉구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야, 세례 요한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고 그토록 기도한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예루살렘만 아니라 온 유대에 두루두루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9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은요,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너는 누구냐? 너는 왜 세례를 베푸냐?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냐? 하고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그때의 세례 요한은 나는 아니다. 나는 하나님 예수님의 그 메시아의 신발끈을 풀 자격조차도 없는 사람이다. 나는 오직 메시아가 오실 것을 준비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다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고 있는 좀 떨어진 곳에서 또 역시 거기서 복음을 가르치고 제자들을 통해서 세례를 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은 그동안 세례 요한을 찾아갔었지만은 이제는 예수님을 찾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이 지금 저쪽에서 세례를 베풀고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다 그리로 가고 있습니다 하고 지금 이제 안타까움 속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때에 이제 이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세례 요한의 반응에 대해서 요한복음 30장 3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있다가 내 세력은 점점 점점 약하여 사라지지만은 그는 하늘에서 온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부흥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 관계 회복에 있어서 여섯 번째로 살펴볼 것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어떻게 임해야 되는가를 살펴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자, 보세요. 세례 요한은 인기가 많았잖아요. 구름 같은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군인들이 몰려옵니다. 세리들이 몰려옵니다. 약간의 그 어떤 권력 있는 사람들이 몰려와서 다 세례 요한 앞에 무릎을 꿇고 세례를 받습니다. 더군다나 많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묻는 것이, 당신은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그동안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로서 우리는 당신을 따라야 됩니까? 당신의 말을 듣고 순종해야 됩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수없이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만일 그 목소리에 맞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입니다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은 흥분하겠죠. 사람들은 열광하면서 그를 따랐겠죠. 그의 말에 절대적으로 충성하고 복종했겠죠.
그렇지만 세례 요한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구름같이 몰려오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을 이용하거나 또 그들의 공격이 두려워서 진리를 감추는 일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과 맞서 당당하게 나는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니라 오히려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하는, 예비하는 사람이다 라고 떳떳하게 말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의 공격이 두려워 숨겨왔던, 숨어야만 했던 베드로. 그러나 사람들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메시아가 아님을 당당하게 외쳤던 이 세례 요한을 비교하면서 우리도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우리는 한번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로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될 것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사실이에요. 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은요, 자신과의 싸움을 말하는 거예요. 가치관이나 감정 또는 내 모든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복을 받는 것, 이거는 참 거룩한 일이지만은, 그러나 자기 성찰, 나를 되돌아본다라는 그 거룩한 길로 나가는 과정은요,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보통 보면 자아비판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나의 어떤 잘못된 부분들, 나의 어떤 그 감추고 싶은 부분들, 또 내 게으르고 더럽고 악한 생각들, 행동들, 습관들, 그 모든 것들을 공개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자아비판이잖아요. 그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쉬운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거 어렵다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나는 이런 약점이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어려워요. 물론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쉽지만은 이 자아 비판이라는 것은 알고 지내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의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는 게 자아 비판이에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말한다는 것은요, 이건 자존심 문제예요.
그리고 내 약점을 드러낸다라는 것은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공격거리가 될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엄습해오기 때문에 쉽게 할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을 것을 요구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이 문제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장로교 교리에서 기본적인 그 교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인데, 소요리 고백이라는 신앙 고백 소요리 문답집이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소요리 문답집 제1문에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겁게 하는 것이다. 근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 그리고 행하심이 우리 삶을 통해 나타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은요, 먼저 말씀을 순종하고 온 마음과 정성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또 세상이나 또는 그 사람들에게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또 그와 함께 하나님의 거룩함에 동참하는 것, 어떤 고난이나 아픔 그것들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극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하면서 받은 그 힘으로 세상에 나가 담대히 싸워 이기고 죄에 물들지 않고 죄의 유혹을 극복하고 당당하게 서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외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것은요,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주신 성경을 묵상하면서 그 안에서 순종하고 기도와 찬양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 깊이 감사하는 마음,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매일 성경 큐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 성경 큐티를 하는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는 것이고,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목적의식을 가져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했었을 때는요, 최고의 하나님께 최고의 찬양을 드리기 위해 내 모든 능력을 동원한다. 그래서 아주 잘해야 된다. 그런 목적의식을 가져야 돼요. 공부를 하거나 연주를 하거나 연구를 하거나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그 모든 일을 할 때에 내가 믿는 하나님은 최고의 하나님이요, 그 최고의 하나님께 내가 잘하여 최고의 찬양을 드려야 한다라는 그 분명한 의식을 가질 때에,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나 자신과 처절하게 싸워야 된다는 거죠. 그 처절함 속에서는요, yes와 no가 분명해야 돼요. Yes를 해야 될지 no를 해야 될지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해서 나중에 그 말로 인하여 후회하거나 그 말을 뒤집어 엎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상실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왜? 그로 인하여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관계 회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고, 그 신뢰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 자신과의 싸움을 위해 필요한 것은요, 분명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게 바벨론이 남쪽 유다를 멸망시키고 남쪽 유다의 어떤 귀족 중 또는 왕족 중에서 아주 뛰어난 지혜로운 사람들을 선발해 가지고 3년 동안 바벨론 문화를 가르치고 그리고 바벨론을 위해서 일하게 하는 느부갓네살 왕의 정책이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그 바벨론의 최고의 신 마르둑에게 날마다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그 제사 음식을 모든 백성들이 다 나눠 먹도록 했다라는 것이 문제죠. 왜냐하면 다니엘은 유일신 하나님, 우상 제물을 먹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율법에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제대로 지킨 다니엘에게는요 큰 고민거리였어요. 그래서 다니엘서 1장 8절에 보면은요, <clears throat> 그의 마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이 뜻을 정했다라는 것은 마음에 결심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 속에 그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불결한 음식으로 지정하신 그 음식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결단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우리는 먼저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내가 누구인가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되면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나를 사랑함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도 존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율법의 강령으로 주신 것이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을 사랑할 때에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나의 가치가 스스로 깨닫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자존감이 낮아지면 나보다 더 높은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결국에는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 그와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 자존감이 높을 때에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나를 깎아내리려고 하고 나를 무시하려고 하고 나에게 어떤 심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자존감이 높다라는 것을 스스로 깨달은 나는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바로 그런 모습을 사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의미를 깨달았을 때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하나님만 붙잡겠다고 하는 그 자존감 속에서 그는 목표를 향하여 바벨론에서 해야 할 일들을 스스로 결정하여 행했기 때문에 유일하게 두 개의 나라가 바뀌며 세 왕이 바뀜에도 불구하고 그는 국무총리로서 2인자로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다니엘을 통해서 내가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무엇을 할 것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향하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그런 사람을 통하여 주의 영광을 나타낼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뒤틀어진 관계는요, 상대에 대한 이해와 공감 부족, 그리고 편견에서 나온 결과라고 갤럽 조사에서 발표가 되었죠. 그렇지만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또 지혜롭게 상대방을 이해하고 편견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어떤 결단성 그리고 예와 아니오를 분명하게 구분하여 지혜롭게 말하는 그것을 통하여 관계가 회복된다고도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하다가 영어로는요, understand입니다. Understand. 상대방의 밑에 내가 섰을 때에 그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즉 교만하지 말라는 거죠. 겸손한 마음으로 이해해 주려고 할 때에 그 사람을 충분히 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감싸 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9장에 보면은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이 된 청년이 있죠. 예수님은 그 청년을 고쳐주셨는데 공교롭게도 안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순간 유대교에서 출교시키기로, 유대 사회 공동체, 종교 공동체에서 완전히 쫓아내기로 결의를 냈죠. 이 청년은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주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9장 27절에 보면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여러 번 여러 번 예수란 사람이 나를 고쳤다고 여러 번 여러 번 얘기해도 계속 되풀이해서 너는 누구에게 고침받았느냐고 말했을 때에 마지막으로 청년이 한 말이 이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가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면 자기 엄마처럼 나도 모르겠어요. 그냥 앉아있는데 누가 와가지고 진흙에 이렇게 발라줘가지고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으라고 해서 씻었더니 이렇게 맑아졌어요. 말하면 끝나는 일이에요. 그렇지만은 그는 예수라고 분명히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신과의 싸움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영적 체험을 통하여 담대하게 예수는 메시아라고, 내 구세주라고, 내 눈을 뜨게 했다라고 외쳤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환경을 두려워하여 뒤로 물러가게 되면은요, 어떤 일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그 일들을 당당히 맞서 싸워 헤쳐나갈 때에 우리는 그 일을 이뤄낼 수 있고 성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목표가 있을 때 그 목표를 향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관계 회복이라는 것은요, 내가 먼저 열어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먼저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문을 닫혔다 할지라도 내가 그를 찾아가 문을 열도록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내 자존감을 높이는 거예요. 자신이 없으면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라고 도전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시각장애인으로 있다가 고침받은 청년처럼 오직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이 즐거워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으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먼저 기뻐하고 나를 먼저 인정하고 나를 먼저 좋아해야 돼요. 그럴 때에 다른 사람들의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여유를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잘 되는 것을 축복하고 하나님 나도 저들처럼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남이 잘 된 것에 대하여 속상해하다 보면은요, 나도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지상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믿음, 오직 말씀으로 나를 유혹하는 세력들과 싸워 이기시기 바랍니다. 싸우는 동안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자신과의 싸움을 피하지 마십시오. 담대히 맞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